사자성어 늑비각명은 비석에 이름을 새겨 공로를 칭송하며 후세에 전한다는 뜻으로, 어떤 사람이 이룬 공적이나 업적을 영원히 기리기 위해 기록으로 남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후대 사람들이 그 업적을 기억하고 본받도록 하기 위한 행위입니다. 늑비각명은 주로 고대 중국에서 유래되었으며, 사기와 같은 역사서에서 중요한 인물의 공적을 기록하며 공덕비를 세우는 문화와 관련이 깊습니다. 특히 황제나 명장이 공을 세우면 비석에 이를 새겨 후세에 알리는 전통이 반영된 표현입니다. 한국 독립운동에 기여한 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의 공로를 기리기 위해 정부는 그의 이름과 업적을 새긴 기념비를 세워 후세들이 그를 기억하고 존경하도록 합니다. 이는 늑비각명의 대표적인 사례로 그의 공적이 세대를 넘어 전해지는 역할을 합니다. 어느 작은 마을에서 한 사람이 수십 년간 가난한 이웃을 도우며 지역사회를 발전시켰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공로를 기려 비석을 세우고 그의 이름과 업적을 새겨 넣습니다. 이는 늑비각명의 또 다른 예로 그 사람의 선행이 후대까지 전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늑비각명은 개인의 공로를 잊지 않고 기록하며 그 정신과 업적을 후세에 알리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는 단순히 기록을 남기는 것에 그치지 않고 후대의 본보기가 될 수 있는 가치를 전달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깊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사회적 유산을 남기고 미래 세대에게 영감을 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